세월 지나 고여있는 길을 잃은 질문들이 숨어지는 거리, 도시의 순환과 법칙, 수많은 증명과 위치, 쏟아지는 편리함들 사이로 잃어버린 제 이름과 주워 입은 새 기능과 속도를 올려 떠나가는 사람들. 무채색의 오후를 지나 푸른빛 새벽을 넘어 멈출 줄을 모른 채로 도는 이 지구 어딘가에서 살아남은 인연들과 한 기억에 기대어 앉아 영원한 하루도 없을 거라며 서로의 슬픔을 안아주는 날. 아, 아, 도시의 순환과 법칙, 수많은 증명과 위치, 쏟아지는 편리함들 사이로 잃어버린 제 이름과 주워 입은 새 기능과 속도를 올려 떠나가는 시간들. 무채색의 오후를 지나 푸른빛 새벽을 넘어 멈출 줄을 모른 채로 도는 이 지구 어딘가에서 살아남은 인연들과 한 기억에 기대어 앉아 영원한 하루도 없을 거라며 서로의 슬픔을 안아주는 날. 아, 아, 우리 거센 변화의 온기를 잃지 말고 언제나 서로를 위한 소리를 남겨주자. 우리 거센 변화의 온기를 잃지 말고 언제나 서로를 위한 소리를 남겨주자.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곡은 이방인들의 날이라는 노래였고요. 미발매곡이고 아마 올해 안에 발매하고 싶어서 이제 막 기획을 잘 하려고 하는 곡입니다. 오늘은 미발매곡들을 조금 많이 가져왔어요. 다음 곡은 오늘의 두려운 손님이라는 노래인데요. 어, 짧게 설명을 하자면 어, 사람들은 각자 다 자기가 감당해야 할 뭐 외로움을 가지고 살아간다. 이것을 저는 항상 외로움이 밀려올 때마다 기억을 하는데요. 그래서 조금 그런 갑자기 찾아오는 외로움을 어, 조금 불편한, 불편한 손님으로 생각을 해서 만들어 본 곡입니다. 들려드릴게요. 잊혀질 즈음에 찾아옵니다. 다시 마주한 울렁입니다. 애초에 형태도 없었던 무언가를 맞이하는 일. 두 눈에 보인 적이 없지만 두 귀에 속삭인 적 없지만 그 무엇보다 생생한 오늘의 두려움입니다. 한없이 여려진 심장에 스스로 난도질하는 것만큼 깊은 흉터를 남기는 일도 없을 건데 나는 더없이 기울어진 축에 무거운 생각을 덧대는 만큼 빨리 무너지는 방법도 없을 건데 나는 이 고독의 아침을 부르며 엎지른 상상을 주워 담으니 새 낡은 그리움이 담겨 초라함에 시간을 뒤적여 짧았던 성취를 꺼내 되뇌이면 어디도 외로움만이 곁에 나란히. 아, 아, 아. 불러줄 이름 없는 이 감정은 초대장 없는 낯선 손님의 방문처럼 곤란한 두려움입니다. 한없이 여려진 심장에 스스로 난도질하는 것만큼 깊은 흉터 남기는 일도 없을 건데 나는 더없이 기울어진 축에 무거운 생각을 덧대는 만큼 빨리 무너지는 방법도 없을 건데 나는 이 고독의 아침을 부르며 엎지른 상상을 주워 담으니 어느새 낡은 그리움이 당겨 초라함에 시간을 뒤적여 짧았던 인연을 끄집어 되새기며 오늘도 외로움만이 곁에 나란히. 아, 아, 아. 알 수 없는 두려움만이 나란히. 아, 아, 아. 형태 없는 막연한 밤이 나란히. 감사합니다. 네, 지겨운 손님이었고요. 다음 곡은 감사의 화환이라는 곡인데요. 음, 이 곡은 어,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조금 더 확실해지고 저의 가치관이 성장하면서 조금 예전에 알고 지내던 인연들과 어, 멀어지게 되는 때가 어, 시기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때가 오면 나는 우리가 그냥 함께했던 시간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조금 더 관계에 쿨해져 볼래 하는 그런 다짐을 담아서 만들어 본 곡입니다. 들려드릴게요.
모두가 각자의 마음 지을 집을 찾아 떠나가고 우릴 둘러싼 여러 세계는 당연한 듯 모양을 바꾸고 영원을 말했던 순간은 여전히 그립겠지만서도 더는 나눌 것이 없다면 기꺼이 보내드려요. 잠시 닿았던 시간에 감사를, 잠시 머물던 믿음에 감사를, 잠시 채웠던 사랑에 감사를. 음, 내가 사랑한 너의 조각을 네 안에서 이젠 원하지 않을 때 자라나는 작은 신념을 우리 다 덩원을 좁혀갈 때 영원을 말했던 순간은 여전히 그립겠지만서도 더는 나눌 것이 없다면 기꺼이 보내드려요. 함께 살폈던 진심에 감사를, 함께 머물던 시간에 감사를, 잠시 채웠던 사랑에 감사를. 음, 잠시 닿았던 시간에 감사를, 잠시 머물던 믿음에 감사를, 잠시 채웠던 사랑에 감사를. 음, 음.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곡은 발매곡을 하나 가져왔어요. 이월에 발매했었고요. 올해 아주 낯선 산책이라는 노래이고 어, 굉장히 거대하고 알 수 없는 이런 세상이지만 조금 더, 어, 새로운 일이 닥칠 때 두, 뭔가 어, 탐구하듯이, 세상을 탐구하듯이 그렇게 지내보면 조금 더 사는 게 재밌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 만들어봤던 곡입니다. 들려드릴게요.
아주 쉬운 길로 온 사람도 아주 구불구불 헤쳐온 사람도 결국 같은 이곳에서 다들 만났다. 한자 한자 공들여 적은 사람도 이야기를 미처 끝맺지 못한 사람도 결국 같은 이곳에서 인사를 나눴다. 모두 각자의 사랑의 세상을 바라며 오늘 밤에는 더 예쁜 꿈을 달라 빌었고 모두 여전히 깨끗한 마음을 바란다 하며 뜨는 낮에는 욕심의 시선을 거두지 못해 낯선 자신을 바라보았다. 이 방대한 우주에서 나의 의미를 찾기에 우린 아주 나약하고 주위에 무한한 선택의 갈래 신비로운 길을 따라 잠시 동안 몰두하는 이름 아주 커다란 구름을 뒤에 안고 헤엄치는 이 모두 각자의 사랑의 세상을 바라며 오늘 밤에는 더 예쁜 꿈을 달라 빌었고 모두 여전히 깨끗한 마음을 바란다 하며 뜨는 낮에는 욕심의 시선을 거두지 못해 낯선 자신을 보았다. 이 방대한 자연에서 존재의 씨앗을 찾기에 우린 아주 나약하고 이전엔 무한한 분리의 시간 신비로운 길을 따라 잠시 동안 몰두하는 일은 아주 커다란 구름을 뒤에 안고 산책하는 일. 후. 감사합니다. 발매되어 있으니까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다음 노래는 미발매 또 가져왔는데요. 어, 저는 부끄러움이란 감정이 굉장히 취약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했는데 뭔가 부끄러움 때문에 요, 뭐 가로막히는 일도 많, 많고 조금 부-, 제 자신이 부끄러워질 때 가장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주제를 가지고 만들어 본 곡입니다. 네, 바로 들려드릴게요. 용기는 짧은 새에 다가와 낯설게도 간지럽히고 어색함 뒤로 자신 있게 맘먹었을 땐 이미 저기지 않아. 부끄러움은 한순간에 튀어나와 눈 앞을 가로막고 수초간에 쌓여가는 글자 수만큼 입술에 무게를 더해줬네. 아마 내가 안전한 때는 다 잘 보통의 선택은 뿐일 거야. 아마 영원한 휴식처란 생각은 출입문다는 곳일 거야. 저 멀리서 스쳐가는 스스로를 보고 싶어. 내가 아닌 다른 이의 새로운 시야를 갖고 싶어. 모래 같은 것 마냥 버둥거릴 때 언젠간 몸과 함께 사라질 의식하지만 작동 중인 두뇌가 예민함이 삶을 향한 본능적 몸부림인가. 아마 내가 안전할 때는 가장 어둠의 선택뿐일 거야. 아마 영원한 휴식처란 생각은 줄일 때가 이루어질 거야. 상상은 욕망의 시작과 끝, 욕망이 불러온 부적응 효과, 영원한 공백에 홀로 말을 걸거나 이상의 높이에 여전히 허우적댈 테지만 비워진 마음으로 다음 날 또 살고 싶어. 한계 없는 꿈을 삶의 장식으로 쓰고 싶어. 잠시만 내 감각에 돌을 빌려서 저 멀리서 스쳐가는 스스로 보고 싶어. 내가 아닌 다른 이 새로운 시야를 갖고 싶어. 몸에 갇힌 것 마냥 둥거릴 때 언젠간 이 몸과 함께 사라질 유식이라지만 충실히 작동 중인 두뇌가 예민함이 삶을 향한 본능적 몸부림인가 몸부림인가. 감사합니다. 네, 다음 노래 마지막 곡입니다. 신나는 노래 한, 하나 더 가져왔고요. 그 유월에 발매했어요. 얼마 전에 발매했는데 단숨이라는 곡이고요. 배유나 검색하시면 들어보실 수 있고, 오늘은 혼자 하지만 음원 밴드 셋이거든요. 훨씬 더 좋으니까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숨은 어, 단숨, 맛이 단, 뭔가 행복한 순간에 쉬는 숨이 달게 느껴져서 이렇게 행복한 순간에 쉬는 숨을 멀리 멀리 퍼뜨리자 이런 곡이고요. 네, 좀 행복하게 들어주세요. 저는 배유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 밖으로 몰래 툭 삐져나오는 말, 멀리 뻗어갈 수 있게 후회를 뱉어내자. 마음 속 깊은 그 이름 단숨에 태워내고 외로움만 비추는 저 거울도 부셔내자. 차곡하게 모아온 소원과 함께 모두 힘껏 숨을 크게 쉬어 이제야. 후 내뱉은 우리의 단어에 하 사랑이 되어 떠다니고 아 당장 내일 나는 삶 중에 저는 어두이 보이지 않을 것만 같아. 또 새로운 세상을 꿈꿀 수 있고 아 이렇게 완벽한 장면들이 우리 뒤로 줄지어 따라오네. 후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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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후. 매일 재촉하던 저 숫자들을 지워내고 방향이 흐릿해질 때면 의미를 되새기자. 차곡하게 모아온 소원과 함께 모두 힘껏 숨을 크게 쉬어 이제야. 후 내뱉은 우리의 단어에 하 사랑이 되어 떠다니고 아 당장 내일 나는 삶 중에 저는 어두이 보이지 않을 것만 같아. 또 새로운 세상을 꿈꿀 수 있고 아 이렇게 완벽한 장면들이 우리 뒤로 줄지어 따라오네. 후후후 후후후 후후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